3구역 민간재개발의 진실, 그 이면을 밝히다. 광명시 3구역 민간재개발, 이 이름을 들어보셨나요? 지역 발전을 내세운 그들의 약속, 정말 믿을 수 있는 걸까요? 오늘 그 이면에 숨겨진 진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2022년 9월 민간재개발은 동의율 75% 달성을 대대적으로 알렸습니다. 현수막을 걸고 자신들의 성과를 자랑했지만 과연 그 말이 사실이었을까요? 광명시의 공식 공문을 확인한 결과 충격적인 진실이 드러났습니다. 민간 재개발 추진과 관련하여 우리 시로 신청되거나 접수된 서류가 없어 관련 법에 따라 진행된 행정 절차도 없음. 다시 말해 민간 재개발 조합이 주장한 동의율 75%는 행정적으로 아무런 의미가 없었습니다. 왜 그들은 시에 접수조차 하지 않았을까요? 숨기고 싶은 것이 있었던 걸까요? 같은 해 11월 8일 광명 3구역은 공공재개발 후보지로 선정됩니다. 이후 공공재개발은 주민을 위해 최선을 다하며 사업성을 높이는 데 성공했습니다. 그에 반해 가칭 민간재개발 조합장은 어떠한 결과도 내놓지 못했습니다. 그들이 내건 약속과 주장은 모두 공허한 말뿐이었습니다. 이제 우리는 묻습니다. 민간 재개발이라는 이름은 정말 지역 발전을 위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재개발을 저지하려는 세력이었을까요? 아마도 철회 세력에 가장 가깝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3구역 주민들은 답을 들어야 합니다. 우리가 왜 기만당했는지, 왜 그들의 권리가 침해되었는지. 우리는 더 이상 속지 않을 것입니다. 진실을 마주하고 우리의 권리를 지켜야 합니다. 민간 재개발, 그들의 정체는 주민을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민간 재개발의 진실을 밝혀야 합니다. 주민의 권리를 되찾는 것은 우리의 몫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많은 진실을 함께 밝혀봅시다.